아멘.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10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59쪽에 있는 레위기 10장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레위기 10장 1절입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킴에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모세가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의 형제들을 성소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하니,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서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의 온 후손은 여호와의 것인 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간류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르되 말씀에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영한 규례라.
그리하여 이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모세가 아론과 그 남은 아들 엘르아살에게 이다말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드린 화제물 중 소제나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너희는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되,
이는 여호와의 하제물 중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인즉 너희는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 내가 명령을 받았느니라.
흔든 가슴과 들어 올린 뒷다리는 너와 네 자녀가 너와 함께 정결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으로 붙인 것이니라.
그 들어올린 뒷다리와 흔든 가슴을 하제물에 기름과 함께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대로 너와 네 자손의 영원한 소득이니라.
모세가 속죄에 드린 염소를 찾은즉 이미 불살랐는지라.
그가 아론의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 이르되
이 속죄제물은 지극히 거룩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아니하였느냐? 이는 너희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그 피는 성소에 들어오지 아니하는 것이었으니 그 제물은 너희가 내 명령한 대로 거룩한 곳에서 먹었어야 했을 것이니라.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기셨으리요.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아멘. 제사장이 위임식을 하고 난 다음에 어제 9장에 보면 감격스러운 첫 제사를 드렸습니다. 속죄제를 드리고 번제를 드리고 또 백성을 위하여 또 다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첫 제사 이후에 보면 9장 23절 말씀에 보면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 23절에 보면 9장 23절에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 나타나며 24절에 보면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불은 여호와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갑자기 10장 1절에 보면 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을 상징하고 번제물에 내려야 될 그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킴에 라고 되어 있는데 그들은 누구입니까? 나답과 아비후죠. 나답과 아비후를 삼킴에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임을 당합니다. 이유는 1절에 나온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다 금향로에 그것을 사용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금향로, 내성소에 있는 그 성소의 그 전면에 보이는 그 지성소로 들어가는 회막문 앞에 있는 이 금향로는, 그 불은 성막들에 있는 그 번제단에 있는 그 불을 가져다가 그 금향로에 그 불로 사용해야 되는데, 나답과 아비후가 귀찮았든지 어떤 이유든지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자기가 편한 방식으로 그것을 했다가 결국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그 불에 오히려 나답과 아비후가 죽임을 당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냐라고 했을 때 10장 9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라고 되어 있는데, 그게 뭐 정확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예측해 본다면 왜 갑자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라라고 했냐면 아마 나답과 아비후가 꼭 그런 것은 아닐 수도 있지만 포도주와 독주를 마셔서 아마 정신이 정말로 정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아니한 그 다른 불을 가지고 아마 제사를 드리지 않았을까 하는 나름의 추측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성막을 제작하면서 제가 여러분에게 늘 말씀했던 건 뭐냐 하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라는 그 단어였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사실 기술이 좋은 것은 맞지만 사실 기술로서 성막을 제작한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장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것을 만드는 것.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많은 선교지 오지에서 복음을 전하는 많은 선교사님에게 당신은 어떻게 이렇게 어려운 일을 행합니까? 참 당신이 대단합니다 라고 했을 때 대부분의 선교사님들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제가 잘나서 한 것이 아니라 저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냥 단순히 순종한 것뿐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을 자주 듣곤 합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뭔가 특별한 것이 있어서 제사장이 된 것이 아니죠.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사장 위임식을 드릴 때 그들이 제사를 드릴 때마다 송아지를 볼 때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자신이 금송아지 우상 숭배를 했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여호와의 제사장이 되었고 진정한 송아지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되었다는 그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은혜와 감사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지, 뭔가 내가 성경을 좀 알고 내가 기도를 좀 하고 뭔가 교회를 위해서 많은 일을 헌신했다, 그런 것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성막에 드려지는 이 제사에 다른 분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불로 분향하며 제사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아마 그들은 생각했겠죠. 내가 이것 때문에 설마 죽겠냐라고 생각했다고 그러면 절대로 아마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해서 죽겠다라는 것을 예측했다면 아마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목적만 이루면 된다라는 그 말은 절대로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일단 금향로에 불만 피우면 된다라는 그런 생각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결국 모든 하는 방법마저도 하나님의 방법에 맞아야 되는 것입니다.
목회를 하더라도 막 연예인을 초대하고 뭔가 세상적인 방법으로 막 공연을 내가지고 막 수천 명의 성도들 모아서 뭔가 교회의 어떤 그 사람을 채우고 건물을 채우는 어떤 그런 방법으로 대형 교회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이루는 모든 가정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대로 괜찮겠지라고 하는 것에 대한 다른 불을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던 것입니다. 분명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은 두 사람이 하나님에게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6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10장 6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아멘. 애곡해야 될 대상이 아론과 아들들이 아니라 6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스라엘 온 족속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6절 후반부를 공동 번역으로 읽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야훼께서 분노하신 것은 온 회중에게 하신 것이니 야훼께서 태워 죽이신 자들을 위하여 한 결의인 이스라엘 온 가문이 곡해야 할 것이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답과 아비후의 단지 두 사람의 잘못이 아니라 이것은 이스라엘 온 회중의 잘못이요 애곡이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계명을 주시고 1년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너희가 애굽에서 살아왔던 그 종살이하면서 봤던 애굽 사람들의 우상 숭배했던 그 삶의 방식과 앞으로 너희가 가나안 땅에서 들어가서 살게 될 가나안 족속들이 농사를 짓고 번영하며 뭔가 세상적인 어떤 방법으로 살아가는 어떤 그런 세상적인 어떤 생활 습관과 그런 방법으로 살아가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와 규례대로 살아갈 것을 말씀하기 위하여 시내산에서 그들에게 언약을 맺으시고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살아갈 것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가 이스라엘 온 회중을 대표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 쉽게 여기고, 아, 이번에는 괜찮겠지 라고 나답과 아비후만 그렇게 생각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스라엘 온 회중이 그렇게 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고 이런 경고를 사실은 이스라엘 온 회중이 받았고 그로 인하여 그들은 곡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 제사를 드리면서부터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온전히 세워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9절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 10절입니다. 시작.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영한 규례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것과 하나님의 것을 너희가 잘 분별해 내야 된다. 단지 눈에 보이는 좋은 것이 좋은 것이 아니라 과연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지를 잘 분별해 내야 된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진정한 거룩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단지 주일날 나와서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내가 거룩한 것이 아니라 내가 세상 안에 살고 있지만 이 세상 속에서 세상 백성들과로 다른 정말로 구별된 분별된 삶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는 그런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밑에 있는 종들을 자기 생각하는 어떤 물건처럼 여기며 그들을 착취하고 내가 돈만 벌면 된다는 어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어떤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예수 믿는 사람은 오히려 넓은 길을 가지 아니하고 오히려 좁은 길을 가며 오히려 그들에게 더 인격적이고 그들의 삶을 생각하고 그들이 때가 되었으면 그들에게 희년이 되었으면 그들을 놓아줄 줄도 알고 농사를 지었을 때 다 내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일부는 가난한 자와 어려운 자들을 위하여 그것을 떼어놓을 수 있는 그런 삶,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분별된 삶이고 그것이 바로 구별된 삶이다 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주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야 된다라고 말씀했던 것들을 기억하며 되어져가는 이 모든 가정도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습관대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아니라 너무나 익숙한 삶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아니라 오늘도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오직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집안에서 일을 할 때나 운전을 할 때나 일터에서 일하는 그 모든 삶 속에서도 우리의 삶 가운데 여호와의 영광의 불이 나타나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드러내고 세상 사람들과 다른 방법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익숙한 길을 걸어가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원했던 그 길을 오늘 하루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해야 되는 많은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 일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쉽고 빠른 길을 선택하지 아니하고 느리더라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한 걸음 한 걸음 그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